안녕하세요. 오늘 묵상 말씀은 히브리서 2장 10절에서 18절까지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여 또한 그로 말미암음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또 다시 내가 그를 의지하리라 하시고 또 다시 볼지어다 나와 및 하나님께 내게 주신 자녀라 하셨으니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그가 범사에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아멘. 여기서 저에게 좀 깊이 와닿았던 부분은 2장 13절이었습니다. 또다시 내가 그를 의지하리라 하시고 또다시 볼지어다 나와 및 하나님께 주신 자녀라 하셨으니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2장 13절에서 15절까지였습니다.
이 부분이 많이 말씀에 와닿아서 묵상을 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누굴 믿고 의지해야 하는가? 우리가 가는 길엔 누가 있는가? 우리가 항상 말씀에 의지하며 누구를 붙들어야 하는가? 우리가 인간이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가? 항상 마귀에 쉽게 사로잡히는 인간이란 존재, 분별력이 흐려지고 영적으로 흔들리는 인간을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 죄를 죽음을 통해 다시 살리시려는 그 사랑하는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는 먼저 고난의 길을 걸으셨고 두려워하지 말며 따라오라 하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며 누구를 봐. 이런 묵상이 저에게는 오늘 와닿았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기도를 오늘 올렸던 부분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아버지, 순종의 삶이 하나님의 길이며 고난을 따라가는 길 또한 아버지의 길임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나약한 존재인 제가 나약해 보이지 않으려고 여러 가지 방패를 온몸에 두르고 두렵지만 그러지 않은 척 내가 할 수 있다는 자만심에 쉽게 빠지는 저의 죄를 회개합니다. 온전히 제 거짓의 자만심을 내려놓고 오직 나를 너무나 사랑하사 고난의 앞길을 걸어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을 본받아 고난의 축복의 기쁨을 느끼며 위로를 받으며 따라 걸어갈 수 있게 아버지 지켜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오늘 저의 말씀 묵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